별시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오세븐! 조금 늦었지만 신년 인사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별시민 여러분 모두 다 행복한 한 해가 되시기를 희망할게요. 오늘은 신년 첫 영상으로 스타시티즌 간단한 소식들과 진행 계획들 공유해볼게요. 같이 보시죠. 스타시티즌 개발사 씨아이지는 일반적으로 크리스마스와 신년에 공식적으로 긴 휴가를 보냅니다. 그래서 십이월 말부터 일월 말까지의 한 달의 기간을 농담 삼아 암흑의 기간이라고 부를 정도로 스타시티즌적으로는 컨텐츠라든지 패치가 전혀 없는데요. 이번 사 점 영 프리뷰 서버 출시 후 평소와 다른 매우 빠른 휴가 복귀를 실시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 점 영 버전 사실 완벽하게 출시된 건 아니잖아요. 오백에서 육백 명이 접속하여 게임이 돌아가는 첫 서버 meshing 기술은 성공적이었고, 서버 프레임도 높고 게임 그래픽 프레임도 많이 개선되었고, 파이로 행성기 자체도 문제없이 잘 도입되었지만요. 격납고에 생기는 엄청난 버그들, 퀀텀 이동이 잘 안되는 버그, 게임 미션들이 서버 meshing 포맷에 최적화가 완료되지 않아 삼 점 이사 점 삼 버전에 비해서 미션 수가 부족하고 미션이 잘 진행 안되는 버그, 그리고 특정 서버의 캐릭터가 갇히는 shard 고정 버그 등 여러 버그들이 신년에 우리를 괴롭히고 있는데요. 다행히도 씨아이지가 어제 서버에 갇히는 shard 버그를 제법 픽스했다고 공지하면서 올해 첫 버그 픽스 및 패치 준비를 시작했음을 공식적으로 밝혔습니다. 일월 첫째 주에 휴가 복귀해서 바로 이렇게 일을 시작한 건 씨아이지 매년 스케줄치고는 매우 드문 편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빠르고 빡빡한 개발 스케줄을 시작함으로써 씨아이지가 스타시티즌에 큰 변화를 주고자 노력할 것 같습니다. 사실 그동안 많은 컨텐츠들이 서버 meshing을 이유로 도입되지 못하고 있었는데요. 이제 그런 핑계는 더 이상 될 수가 없잖아요. 이천이십오 년에 스타시티즌적으로 큰 업데이트들이 줄줄이 이어질 것이며 연말에는 싱글게임인 스쿼드런 사십이 공식 출시일도 공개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럼 올해 상반기에 뭐가 나올 수 있는지 간단히 예측해볼게요. 원래는 작년 연말에 나왔어야 할 컨텐츠 위주로 출시가 시작될 것 같은데요. 함선 운용 메커니즘을 바꾸는 엔지니어링 플레이와 함선 내부 화재 발생 시스템이 올해 상반기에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파이로 행성기의 태양풍 현상이라든지 파이로에서만 할 수 있는 미션 컨텐츠들도 추가될 것 같습니다. 당연히 현재 최적화되지 않은 기존의 미션 컨텐츠들도 서버 meshing 포맷에 맞추어 최적화가 완료될 예정이겠고요. 세이브 스탠턴 이브라든지 뭐 시즈 오브 오리손 같은 다이내믹 이벤트도 상반기 내에 하나 이상 개최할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또한 오월에 있는 인빅투스 주간 이벤트를 대비하여 최소 대형함 하나 정도는 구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있습니다. 이게 페르세우스가 될지 아이언클래드가 될지는 두고 봐야 알겠네요.
그 외에 정말 예상하지 못한 여러 신규 시스템 도입이라든지 새로운 컨텐츠 추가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기 때문에요. 사 점 영 프리뷰 첫 도입 후 버그가 난무하는 일월 한 달만 잠깐 참고 넘으신다면 올해 상반기만 해도 스타시티즌에는 또 많은 변화가 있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당연히 저는 그런 변화에 발맞추어 여러분들에게 새로운 소식들 많이 가져다 드리도록 올해도 노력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 점 영 라이브 정식 출시와 함께 스타시티즌 내부에 큰 변화가 있는 한 해가 되기를 희망해 보면서 전 다음 영상으로 뵐게요. 모두 유바!